기자수첩, 뭐, 뭘 가지고 오셨습니까?
예. 어, 해외에 진출한 한국 기업의 인권 침해 실태 조사 종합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예.
세계 오십칠 개국에서 십 년 동안 발생한 인권 침해 사례들을 종합 분석해갖고 어, 밝힌 것인데요. 어, 조사단이 필리핀이나 미얀마, 우즈베키스탄에는 직접 방문해서 조사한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좀 들여다볼까요?
뭐 필리핀에 진출한 한 전기전자회사는 직원들에게 유해한 화학물질을 다루게 하면서 이게 무슨 성분이고 무슨 피해가 있다는 걸 얘기도 안 해주고 안전교육도 실시하지 않고 안전장비도 부실하거나 아예 없거나.
음흠. 유해한 화학물질을 다루게 하면서.
예.
어.
그리고 필리핀 현지 노동법에 따르면 수습기간 육 개월이 끝나면 정식 직원이 돼야 되는데 일단 내보낸 다음에 하청회사를 통해서 재고용하는 방식으로 계속 정규직 승계를 갖다, 어, 정규직 시켜주는 걸 갖다 미루는 거죠. 이런 방법도 있었고 또 노동자들이 조합 결성을 하려고 하면 노동조합 결성을 방해하고 단체 협상을 거부한 의류회사도 있었고요.
예, 예. 음흠.
또 노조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경력 기술자인데 고급 기술자인데 화장실 하수구 청소로 내모는 이런 일도 있었고 보복 발령이죠.
아, 그래요. 그야말로 노조 탄압이네요.
예, 미얀마에서는 노동자들이 화장실에 오래 있으면 그 시간을 갖다가 봉급에서 빼버리는 그런 일도 있었고, 예, 또 어떤 기업은 저녁 식사할 시간을 주지 않고 계속 일을 시켜서 서서 일하면서 식사를 하게 됐다라고 하고, 과로로 보통 일주일에 서너 명은 작업장에서 푹푹 쓰러졌다.
화장실을 오래 썼다고? 예.
이런 노동자들의 고발도 있었고요.
음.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어린이에게 중노동을 시키는 기업도 적발됐다고 지금 돼 있습니다.
이 적발을 듣고, 이 지적을 듣고 기업들은 뭐라고 답을 합니까?
뭐 대부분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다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나라의 해외 진출 기업의 인권 침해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에 저임금을 쫓아서 해외로 진출한 다음에 본격화된 얘기들인데, 어, 맨 처음에 이제 지적된 것들은 인권을 너무 침해한다, 학대에 가깝다, 그다음에 환경을 파괴한다, 또는 돈 안 주고 야반에 도주한다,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예.
요즘은 노동 착취나 또는 환경 파괴 외에 인종차별, 성차별, 소비자 기만 이런 문제들이 이제 제기되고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캄보디아 봉제 공장에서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노동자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면서 시위를 벌였죠. 경찰과 군이 총을 쏴갖고 다섯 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습니다.
예.
공수부대까지 동원된 사태였는데 캄보디아 정부가 타협안을 내놨어요. 노동자들하고 사용자들은 이렇게 임금 인상을 적당히 중간에서 하자. 근데 사용자 단체, 경영자 단체인 캄보디아 의류 생산자 연합회가 정부 타협안을 반대하고 임금 협상 자체를 거부해버렸습니다. 그래갖고 사태가 악화됐죠.
그렇죠. 악화됐죠.
예. 우리 신문 방송에는 전혀 이런 걸 보도하지 않았습니다만 캄보디아 의류 생산자 연합회에 한국 기업이 육십 개가 들어가 있고요.
예.
어, 사태 악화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에 대한 반감이 상당히 큽니다. 예.
음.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은 캄보디아에서 그 노동자들한테 요즘 흔히 유행하는 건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내가지고 돈으로 압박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가려고 한다.
아, 고소인입니까?
이제 또 예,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고소인. 우리나라 원양업도 최근에 국제적인 이슈가 됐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이래봬도 세계 삼 위의 어획량을 자랑하는 원양 강국입니다. 그러나 아프리카 저개발국 바다에 가서 그냥 바싹 다가가서 불법 조업, 조업이라든가 남획을 일삼고 있고 인권 침해가 계속된다고 해서 국제사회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고 있죠.
음. 우리가 중국 어선 탓할 때가 아니네요. 이렇게 되면.
예, 뭐 우리가 중국어선 뭐 폭력을 휘두른다, 마구 남획해간다 지금 욕을 합니다마는 우리도 그랬습니다. 아프리카 가난한 나라 바다에 가서.
그래요.
그린피스 특별 보고서에 보면요. 대한민국 원양어선들의 불법 조업 인권 탄압 실태 고발이 돼 있고요. 미국 상무부가 우리나라를 불법 어업국으로 아예 지정했습니다.
예.
콜롬비아, 에콰도르, 가나, 베네수엘라, 코리아는 불법 어업국이다라고 지정을 한 거죠.
창피합니다.
어, 미국과 유럽연합에서는 그래서 한국에 무역 제재를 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비난도 나오고 아프리카 국가들은 한국에 대해서는 어업 허가를 거부하겠다고 나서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어.
이런 비난 덕분에 사실 북태평양 수산위원회 사무국을 우리나라로 유치하려고 외국 그 기관들 유치하려고 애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예.
국제기구들 유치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했었는데 일본하고 경쟁을 벌였는데 결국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불법 어업국에서 예, 북태평양 수산 사무국을 갖다 둘 수는 없는 거죠.
이런 소문이 자자하니까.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요구하고 있고 감시하는 기업의 윤리적, 사회적, 환경적 책임이라는 게 엄연히 있습니다. 이걸 소홀히 하거나 위반하면 기업도 제재를 받고 국가 경쟁력과 국격도 함께 추락을 하는 거죠.
국제적으로 지켜야 할 규범 같은 게 어떻게 정해진 게 있습니까?
그럼요. 예. 어, 제일 뭐 이천 년대에 생겼습니다만은 제일 유명한 거는 유엔 글로벌 콤팩트라는 거죠. 이거는 기업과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서 국제적으로 일하고 있는 기업들이 인권과 노동과 환경 그리고 반부패 이거와 관련해서 이 정도는 지켜야 된다라고 해서 열 가지 원칙을, 원칙을 제시한 거죠.
음. 예.
그다음에 오이시디에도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고 국제노동기구에도 노동규약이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기업이 해외로 진출한다는 것은 기회만 넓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 음.
국제규범이 적용되고 국제감시도 더 강하게 받는다는 걸 의미하죠. 국내에서는 뭐 노동부가 거의 노동자 편이 아니라 기업 편을 흔히 들고 <clears throat> 경찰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늘 거들어주고 하는 관행이 있어서 어떻게든 또 빠져나가고 대충 사바사바 수습도 하고 뭐 외래어가 나왔습니다만은 <laughs> 외국에서 그런 식으로 행동하려고 하면은 호되게 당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명심해야겠습니다.
아무튼 기업 인권에 대해서는 세계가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이지만 그 비즈니스 과정에서 인권을 무시하면은 안 됩니다.
오래 못 갑니다.
예.
그런 기업은.
그렇죠. 기업의 윤리는 노동자 인권, 지역사회 공헌, 환경 보호까지 철저히 지켜져야 되는 거죠.
예. 좋은 말씀입니다. 변상욱 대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